은죠입니다. 저 오늘은 이 바닥에 사는데 그 이유부터 말씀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. 근데 제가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책상, 철다하는 책상에서는 완전 더러워졌어요. 두 번째 책상에서는 완전 더러워졌어요. 세 번째 바닥에서는 들을 수가 없어요. 자, 그럼 일단 먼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고고. 일단 세 가지를 오늘 여러분들 부탁하는 것은 이 세 가지 액괴를 다 이름을 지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고고. 첫 번째 액괴는 짜잔, 기포는 아직 많거든요. 자, 이렇게 돌려서 클레이예요, 한마디로. 근데 액점이긴 한데 짜잔, 바풍은 안 되거든요, 많이. 그래서 제가 안 돼요. 이게 좀 뭐랄까 무거워요. 그래서 바풍이 잘 안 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몰드는 잘 되거든요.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이제 이름은 못 정했거든요. 이거 부탁드릴게요. 자, 그 다음 액괴 갖고 올게요. 자, 두 번째 액괴는 짜잔, 미세하게 2층인데 한번 분리부터 해볼게요. 으아, 진짜 2층이긴 한데 미세하게 2층이어서 톡! 짜잔, 완전 조금이에요. 1층하고 2층하고 뭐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비슷한 거나 그런 것도 별로, 아니 비슷한 것은 1층하고 2층하고 뭔가 똑같아요, 느낌이. 자, 그 다음 건, 원래 진짜 이쁜 핑크색이거든요. 근데 카메라가 못 잡아요. 짜잔, 이렇게 되고요. 아무튼 바풍이 완전 잘 돼요. 완전 크게 할 수 있는데 제가 거치대가 종이컵 거치대예요. 그래서 별로. 짜잔, 이렇게 완전 퐁당퐁당 거리고. 자, 일단 이건 끝났으니까 같이 섞어볼게요. 와!
이것도 이름을 지어주셨으면 합니다. 자, 세 번째 액괴는 뭔가 이거랑 비슷하지는 아니거든요. 일단 가져와 볼게요. 고고. 자, 이 액괴인데요. 이것도 미세하게 층이 나눠졌거든요. 아주 미세하게. 기포가 많은데 뭔가 소리가 좋아요. 그래서 뭔가가 좋긴 한데 뭔가가 싶기도 하고 막 그런? 아, 그리고 손에 너무 묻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너무 이쁘고 막 그래가지고 이건 바풍이 안 돼요. 할 수도 없어요. 킹. 자, 그 다음 거는? 그 다음은 1층이라고 해야 되나? 1층이겠죠? 1층인데 짠! 바풍이 아주 크게 되거든요. 이런 좋은 기능? 이랄까? 그런 게 숨겨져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얘를 섞어주시면, 아, 기포 완전히 분리할 수 있는데 제가 분리하는 것은 별로 잘 못해요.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것도 이름을 부탁드릴게요. 이름 지어주신 분들께는 하트 뿅뿅과 고정 대시 갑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첫 번째 액괴는 1 뭐뭐뭐, 2 뭐뭐뭐, 3 뭐뭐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가 지으는 이름은 잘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부탁하고자 하네요. 최대한 빠르다 부탁드리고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짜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 감사했고요. 그러면 이름 많이 지어주시고 갈게요. 안녕.